제 자신에 대한 실망이 너무 큽니다. 공부를 아주 잘한 것도 아니고 좋은 직업을 가진 것도 아니고 성격이 좋은 것도 아니고 가족들한테 잘하는 것도 아닌데 제 모습을 냉정하게 물어보면 내 미래가 없으면 가슴이 철렁합니다. 회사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도 아니고 남들보다 성과가 떨어지는 것 같고요. 실수는 점점 더 많아지고 그 때문에 다른 분에게 패 끼치는 것 같고 죄송하다 사과하고 굽신거리는 이제 지긋지긋합니다. 차라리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분 사연을 봤을 때 제가 들었던 생각은 거꾸로 여쭤볼게요. 가족들이랑 그래도 같이 사시네요. 회사도 취직도 하셨고요. 회사에서 아직 해고도 안 당하고 잘 다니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누구한테 굽신굽신 거리는 거 저도 병원 다니면서 다 합니다. 누구나 다 그런 행동들은 다 하고 지낼 수가 있는데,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관점은 이분은 평소보다 기분이 조금은 떨어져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현재 기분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인지적 왜곡이 동반이 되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기분이 떨어져 있을 때는 본인의 현재 처해 있는 모습, 상황, 미래에 대해서 같은 상황에 대해서도 안 좋게 보고 판단하는 경향이 생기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안 좋게 보이고 다 내 탓 같게 생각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자존감도 낮고 힘든 게 계속되신다면 전문가를 한번 찾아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